오늘은 졸업식, 오늘은 졸업식 날입니다. 오늘은 졸업식, 오늘은 졸업식 날입니다. 방송이 망했습니다. <laughs> 너도 한마디 해.
오늘은 방송이 망했고요. 더 이상 이제 방송부를 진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아주 운 안 좋은 날.
마지막 방송이 망했습니다. 마지막 방송이 망했습니다.
아 진짜, 진짜 오늘도 이러냐? 진짜 오늘은
아!
아 그랬는데 지금 저기 막 다 나가고 있는 거 아니야, 목소리가.
아, 그랬으면 좋겠다.
아 진짜 나 오늘 진짜 바, 우리 바쁜데 진짜 왜 그러냐?
아, 안녕히 계세요.
송내, 부개, 부평, 백운, 동원, 간석, 주안, 도화, 제물포, 도원, 동인천, 인천.
와,
와, 진짜 송판 갖고 왔네.
나 소장 겁나 아파.
야, 반장이야?
어. 나다다다다다다다다. 스물일곱, 아 스물여섯, 스물일곱. 스물여섯은 아니지.
선생님은 올해 올해 대학 바로 이월에 졸업하고 삼월에 바로 온 거예요.
오.
선생님은 스물네 살이에요.
치워. 나 이마 까고 다니는 거 알지? 어? 자국은 남기면 안 되는 거 알지? 알겠어. 나 앞머리 없는 거 알지?
섹시.
더러. 너 나중에 뺄 거야.
빼.
뺀다고? 어, 이렇게 자를 거야.
무서운데? 나 어. 어성희 씨 어제 어, 나 지금 너무 무서운데?
왜?
무서워. 안 무서웠냐? 안 무서워?
신입생을 왜 웃는 거야, 갑자기? 그리고 마지막 중학 초등학생 싫어.
너 내가 상 받을 때 이걸로 찍어줘야 돼?
어.
잘 찍어줘야 돼?
알았어.
안 찍어주면 알지?
어.
알아?
알아.
너 눈 빨개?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, 아쉬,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는 이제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
다시 불러.
울지 마.
울면 어 뭐라고 말해야 되지?
울다가, 울다가 웃으면은 똥꼬에 털나.
그래.
이기현 넌 또 왜 왜 울어? 울지 마.
인사해. 울지 말고 인사해.
울지 마.
울면 어떡해?
지가 안 운다 했으면서.
이 인생 망했어. 이 인생 망했어.
차렷 공수 인사.
감사했습니다.
선생님 자른 거보다 낫지? 얘네 집이 몇 층이었더라? 아니, 근데 가만히 계셔주세요.